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청소년부 온라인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청소년부 4월 기도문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을 주는 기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의지하여 살아계신 주님 앞에 섭니다. 내게는 아무 공로 없으나 오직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의 보혈로 제 모든 죄와 허물을 가려주시고 주의 은혜로 연약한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연약함 그대로, 저의 부족함 그대로 아버지의 넓은 품에 저를 안아주시옵소서. 사랑으로 감싸주시는 아버지 품에 안겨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의 깊은 임재 안에서 사랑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저희가 함께 불러볼 찬양은 주 말씀이라는 찬양입니다. 이 시간 저희가 주님의 말씀은 나의 등불, 나의 길의 빛이라 라는 말씀의 고백과도 같은 찬양이 흘러넘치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나의 등불, 나의 길의 빛이라. 주님의 말씀은 나의 등불, 나의 길의 빛이라. 주님의 말씀은 나의 등불, 나의 길의 빛이라.
주님의 말씀은 나의 등불, 나의 길의 빛이라. 할렐루야, 아멘. 청소년부 온라인 예배를 함께하는 청소년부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역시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저희에게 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체포당하기 직전에 대한 말씀의 본문을 오늘 함께 나누고 묵상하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와 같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과 같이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보낸 병사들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체포되시고 이제 곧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기 직전의 모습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당하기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과연 무엇을 하였을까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생각을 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체포당하기 직전에, 십자가 처형을 당하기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하셨고 누구와 함께 있었을까? 이러한 의문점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예수님께서는 체포당하기 직전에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갔다라고 표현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의 바로 옆에 붙어있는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하여서 기도할 것을 권면하였고요. 본인 또한 제자들과 함께 떨어진 곳에서 무릎 꿇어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은 물론 중요한 것인데요, 그 앞에 전제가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처형을 당하기 전에 그들과 함께, 제자들과 함께 무릎 꿇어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자신이 체포될 것도, 자신이 십자가 처형을 당할 것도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말라고 기도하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체포되지 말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니라요, 많은 이들이, 제자들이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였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요, 가장 큰 위기 앞에서도 무너지고 낭망하고 포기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무릎 꿇어 기도하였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다른 것을 의지하기보다는요, 먼저 큰 위기 앞에서 기도함으로, 무릎 꿇어 기도함으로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든지 기도로서 나아갔다라는 것을 누가복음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말씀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요, 첫 사역을 시작할 때부터 가장 먼저 했던 것이요, 바로 이 기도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메시아로서 본격적인 사역을 하고 있을 때에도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한다는 것은 머릿속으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잘 알고 있지만요, 행동으로 옮기기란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왜냐하면 기도하는 것보다 우리가 직접 나서서 무엇을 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것보다 우리가 행동으로서 뭔가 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게을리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요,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보통 보게 되면요, 일이 바빠서 하는 게 많아서 기도를 못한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요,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나는 너무 바쁘기 때문에 기도한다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주어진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바빠서 기도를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를 못하는 것은요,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교만이란 무엇일까요? 교만은 하나님 없이도 내 힘과 지혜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이죠. 교만한 사람은 절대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힘이나 권력이 더 높기 때문에 기도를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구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자기가 더 높기 때문에 다른 것을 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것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또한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조차도 기도로서 나아갔다는 것이에요. 다른 것을 의지하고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때일수록 더욱더 기도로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조차도 기도로서 나아가는데 감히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처형당할 것을 알면서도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에 올라가서 무릎 꿇어 기도하였습니다. 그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다른 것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때일수록, 그때 상황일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부르짖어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누가복음에서 나오는 예수님이 죽음을 앞두고 어떤 기도를 했는지에 대해서 누가복음 22장 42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옮겨달라는 잔은 바로 예수님이 말하는 십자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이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요, 이처럼 기도하신 이유는요, 분명하게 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리는 것이 그만큼 예수님에게 두렵고 괴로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흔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지 육체적인 고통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의 두려움과 괴로움은 육체적인 고통보다 사랑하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두렵고 괴로웠다라는 것이죠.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른 이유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기 위해서 우리 대신 돌아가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요, 예수님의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야말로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녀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죽음을 앞둔 예수님께서는요, 굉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믿음이냐 하면요, 그것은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자신에게 복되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 형벌도 두렵지 않고 괴롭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예수님께서는요, 그 십자가 처형도 두렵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소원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유익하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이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에 예수님은요, 십자가 형벌을 앞두고도 두려워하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고 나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이 더 높다라는 것을, 더 유익이 된다라는 것을 알았기에 기도로서 나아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된 우리에게 바라시는 믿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왜 실망하게 되고 의심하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 뜻이 하나님의 뜻보다 더 나아 보이니까, 나보다 하나님이 더 낮아 보이니까 우리는 실망하게 되고, 우리는 좌절하게 되고, 우리는 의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어린아이가 잘 알지도 못하고 모르는데 부모에게 고집을 피우는 모습과도 같습니다. 아이가 고집을 피우는 이유는요, 부모님을 잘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볼 때 자기 생각이 부모 생각보다 더 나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는요, 부모에게 고집을 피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아이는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생각보다 부모의 생각을 더 신뢰하기 때문에 고집을 피우지 않고 부모의 말을 잘 듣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이 있기를 원하시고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향한 선한 뜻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믿기를 바라시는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점에서 우리는요, 기도를 할 때 우리의 소원이나 하나님께 설득하거나 우리의 일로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수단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고요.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루는 것으로 생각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처럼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한다라고 항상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내게 가장 복된 뜻이기 때문에 내 뜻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이와 같습니다. 내 뜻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이 올바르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신앙으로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내 뜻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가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뜻을 구하고자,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자, 내 소원을 구하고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대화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대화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올바르게 구한다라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그 반드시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여러분, 4월 11일 월요일부터 17일 주일까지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 새벽기도회는요, 1년에 한 번 정도 있습니다. 두 번도 있을 때도 있는데요. 이 고난주간만큼은 함께 나오셔서 부모님과 함께 새벽에 뜨겁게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새벽 예배 평일에 나오기 힘들잖아요. 1년에 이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만큼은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고 나아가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오셔서 기도할 때요, 자신의 뜻을, 자신의 소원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소원을 아뢰지만 그러나 예수님처럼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할 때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기쁘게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는 친구들이 있다라면요, 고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가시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기도할 때는요, 나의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을 기도하기보다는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는 청소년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우리 청소년부가요, 예배가 1순위가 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가 1순위가 되어야 하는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세상 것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순절을 보내는 동안 예수님과 함께 걷는 이 고난의 길을 통하여서 기도하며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쓰고 묵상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려운 일 아닙니다. 4월 11일부터 17일 일주일 동안 함께 나오셔서 이 새벽 기도에 이 시간만큼이라도 뜨겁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바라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바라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온라인으로 남아 함께 예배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순위가 다른 것에, 세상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1순위가 되고 예배가 1순위가 되고 하나님이 1순위가 되는 귀한 청소년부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시간 말씀을 들으며 나아갈 때 우리가 세상 것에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귀한 우리 청소년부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청소년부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가 4월 11일 월요일부터 17일 주일까지 진행하게 됩니다. 본당 2층에서 새벽 5시에 새벽 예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만이라도 함께 참여하여서 고난주간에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걷는 귀한 고난주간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주중에 고난주간 키트를 발송해 드립니다.
그 묵상집을 보시면요, 요일마다 묵상집을 보시고 묵상집에 있는 말씀 구절을 손으로 쓰시고 매일매일 7일 동안 저에게 인증샷을 찍어 보내주시면, 문자나 카카오톡으로 인증샷을 찍어 보내주시면 완필하신 분에게는 제가 푸짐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청소년부 온라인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